네, 안녕하세요. 12주 만에 운동초보 탈출하기 2단계 진행을 맡게 된 헬스자키 이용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영상 헬스자키 김선행 자키의 영상을 참고하신 분들 보셨겠지만 오늘의 운동은 김선행 자키의 베이스, 기본적인 운동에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운동이고요. 업그레이드된 하체 운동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바로 첫 번째 동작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다리를 어깨 너비만큼 편하게 벌려 선 상태에서 그대로 깊게 앉아주는 스쿼트 이후에 높게 뛰어주는 점핑, 점핑, 점핑 스쿼트라는 동작으로 첫 번째 운동은 진행이 될 거고요. 자, 스쿼트 할 때 지난 영상에서 배우셨겠지만 엉덩이를 어떻게 최대한 깊게 앉아주시면 되고요. 하체가 많이 힘드신 분들은 너무 깊게 앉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5번 정도만 해볼게요. 깊게 앉고 점핑. 좋습니다. 평소에 그냥 하던 하체 스쿼트보다 조금 더 체중을 이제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강도 있는 하체 운동을 느낄 수 있고요. 두 번째 동작은 런지를 기반으로 한, 우리 런지 배웠었죠? 런지를 기반으로 한 런지 이후에 high knee up. 이 동작입니다. 런지를 깊게 앉은 뒤에 박차 오름과 동시에 무릎을 높게 끌어올려주는 동작이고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동작을 저와 함께 2세트 정도만 진행해 볼 건데요. 스쿼트를 진행하실 때 좀 더 응용을 하자면은 좁게 넓게 뛰는 것도 하나의 응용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점핑 스쿼트부터 첫 세트 한번 해볼게요. 12번 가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둘, 넷, 으쌰, 으쌰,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오, 만만치 않죠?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2단계 운동이 느껴집니다. 어떤 고중량, 무게를 들지 않아도 벌써부터 다리가 후들후들한 게 느껴집니다. 자, 두 번째 동작, high knee up 동작. 선 상태에서 한 발 뒤로 빠지고 그대로 올라오면서 knee kick 10번, 다섯, 일곱, 한 번 더. 오케이. 자, 반대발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호흡하시고, 자, 가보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습니다. 마지막 한 세트 더 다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점핑 스쿼트 10번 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후! 둘, 후! 좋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벌써 막 엉덩이부터 뻐근하게 느낌이 아주 좋아요. 자, 두 번째 동작, 런지 니업 동작 준비하시고 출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좋습니다. 호흡하시고. 자, 마지막 한쪽 다리만 남았는데 오늘의 마지막 이 동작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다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넷, 다섯. 좋아요. 끝까지 높게 차 올리세요. 두 개 더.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운동 초보 탈출하기 업그레이드된 2단계 동작, 하체 운동이었던 점핑 스쿼트와 런지 니업 동작까지 진행해 보았고요. 언제나 저희 유어홈짐 헬스자키 영상을 보시면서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시고 계신 우리 홈즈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 주신 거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안녕.